또 보는 맛도 있을 것.
<clears throat> 참가비가 그래도
그 친구들은 마우스라서 그런가 미스가 없더라고요, 미스가.
참가비만 한 몇천만 원 아닌가? 모르겠다.
참가비가 몇천만 원이에요?
일단 비행기표하고 이런 건 다 대줄 거 아이가.
예, 그거 다 대준대요. 티켓하고 다 대준대요.
어.
미국에서 하니까 애들,
좋은데요? 숙소하고.
걔들은 면접 볼 때 교통비도 다 준다던데 뭐.
숙소도 줘요? 하나 있어요, 누님?
네, 아시님 짝실 하나 먹고 해요. 밑에 있어, 밑에.
없다고.
내 밑에 있어, 내 밑에.
네.
내 밑에, 내 밑에, 계단 밑에.
어느 쪽이에요?
계단 밑에, 계단 밑에.
야, 안 돼, 안 돼.
맞다.
드세요, 드세요. 저 샷건 있어요.
오케이. 엄마야. 폭 날랐어. 앞에, 앞에, 바로 앞에 하나.
깜짝이야, 씨발.
바로 앞에.
굉장히 투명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개피, 개피.
투명인간 온 것 같은데?
개피예요? 저 밑동 까요?
아, 밑에 까요, 밑에 까요.
아, 벌써 있다.
지금 난리 난 것 같은데.
위에, 위에.
가자고. 도와주러 가자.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엘라이.
잡았어, 잡았어.
주유소 쪽.
후.
하나 더 왔다고. 왔다고, 왔다고.
둘 왔는데?
다 지켜야 돼요. 아이고.
핫.
둘 다?
응, 둘 다.
아이, 할 게 없구만.
저기서 안에 들어간 거예요?
모르겠어요.
앞에 있네.
저 근처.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처형, 처형, 처형.
나이스.
아이고, 피 없다, 피 없다.
내가 왔다, 내가 왔다고.
짝실 드세요, 4개.
짝실 좀,
감사합니다.
여기 또 두 개 더. 좋구먼.
혹시 붕대 보신 분?
그런 말씀 주셨습니다.
아, 피가 없어가지고, 이거.
혹시 먹었어요?
아, 예. 아, 예, 들고 있어요. 남는 거.
빨리 찾아야겠네.
좋은지 안 좋은지 애매하긴 해.
아, 그거 모닥불 있는 쪽 있잖아요. 주유소 그 옆집. 오, 뭐야, 뭐야, 뭐야. 거기 한번 가볼까요? 저랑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범인이 뭐 어디 간대?
풀피 FB님은
왜요?
아니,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 그 모닥불 있는 집.
오케이, 오케이.
스시 먹고 싶다.
아니, 나는 미니맵에 화살표 4개가 안 보이면 불안해가지고. 자꾸 이 찾아보는 경향이 있어.
부지런히 쫓아가야 됩니다. 빨리 빨리.
아, 저 보급 아까운데?
먹으러 가시죠, 그러면.
보급 둘 중에 하나, 뭐, 아, 내한테 균열 있어요. 요거 피만 빨고, 보급 둘 중에 하나 먹으러 갑시다. 균열 있어요, 균열. 저한테.
가고 있으니까 오시죠, 일로.
오케이.
아니면 이걸 먹으러 왔다가 저 반대편 것도 균을 타고 먹으러 가죠.
아니면 따로따로.
그거. 따로따로 하면 죽어요.
분열.
죽을 것 같아.
아, 너무 먼데요.
무서워서 못 가겠어.
원이다.
사과.
그저께 듀오 하는데 스쿼드로 바뀐지도 모르고 듀오 하고 있었네, 계속.
갑시다, 갑시다.
듀오로 스쿼드 하고 있는데 계속.
근데 뭐 1등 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하다 하다 죽었어요.
어어어.
어휴, 부상.
뭐야지, 이거.
응? 총소리.
홀짝을 먹어.
뭐야, 그냥?
솔트에서 총소리. 앞에 사람 오네요.
네.
앞에 사람 왔네.
아, 확인. 쏘고 있어요.
에이씨.
와, 씨, 뭐, 아, 활.
확인이 안 되네요. 어디 있어요?
핑 찍힌 곳에 있어요.
이쪽에야. 이쪽에 하나도 있고, 그쪽에도 하나 있고.
아,
올라가요.
오른쪽에 제 노실.
예.
활? 와!
오른쪽에 B60.
활 쓰던 애 60 맞았어요, 쉴드.
그,
투명인간 썼다.
와! 와, 혼자서 하는 거야? 아. 밑에, 밑에. 맨 밑에 하나. 맨 밑에 하나.
맨 밑에 야는 뭐 한대요? 피 채우나?
살려주세요.
여기, 여기요.
뭐, 나머지 알아.
감사합니다.
아!
헐.
알아서 분위기 아닌데.
오, 잡았네, 잡았네. FB 잡았네.
역시, 역시, 역시. 아. 그 이름 뭐지?
저한테 구상 2개 있습니다.
네. FB님, 혹시 총알 좀 있어요? 오케이, thank you.
RPG 있으신 분은 RPG.
RPG 없네.
탄이요?
나는 없네.
RPG 탄.
저 10발 있어요. 오, 맞네. 10발.
아,
샷건이 좋은 게 안 나오는구먼.
뭐 또 온다.
어디?
몇 시요?
확인.
어디?
저기 풀숲 써갖고 온다. 풀숲, 저거 풀숲.
<laughs> 에이, 귀여워.
치고는 좀 보였다고.
아, 진짜.
좀 치고는 보였다고.
레이븐 죽었어요?
하나 더.
아, 나 총알 없어, 총알 없어.
하나 더 누군지 모르겠다. 아예 있는 거 뭐야.
<laughs>
야, 나무 안에? 어, 저 자식.
어이구, 아파라.
하나 다운? 맨 위에 놈 다운?
이거 딴 팀인 것 같은데?
둘.
아이고, 다운, 다운.
두 명. 딴 팀이라고, 이거.
와.
알았어.
라스트. 나이스.
잘생긴 사람부터 빨리 살려달라고. 빨리!
<laughs> 아니, 가지마, 바쁘네, 가지마.
빨리!
벽 치고 막아야 되니까.
빨리 잘생긴 사람 빨리 살려달라고. 오케이.
아, 비켜봐.
아니, 뭐, 누가, 아무나 먼저 살려도 돼요.
오.
아무나 먼저 살려도 돼. 시간.
잘생긴 사람 살리라고, 빨리. 선택이 잘못됐구먼.
아, 이렇게 하면 둘 다 살릴 수 있다고.
오케이. 드세요, 드세요, 구상.
오케이.
피 채워요, 피 채워.
네, 구상 드세요.
뭐 온다.
이거.
저 위에 있네.
왔다, 왔다.
아.
아이고. 저격한테 죽었어. 저격 죽었어.
나이스.
버텨, 버텨, 버텨.
뭐야, 한 팀 또 온 거야?
원따, 원따.
어?
맛있다, 맛있다. 하나 더 어디 있어요?
위에.
꼭대기.
밑동 까면 돼요?
도망간다.
와우.
나이스. 바쁘님.
감사, 감사.
나이스.
오, 10kill 하셨어요. 땅이구먼.
누가 또 그렇게 높은 킬수를 장하고 있는
<gasps> 지금 팀 합쳐서 20kill. Wow.
짝실 있으신 분?
16, 4.
일단 저는 살리러 갔다 올게요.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 뭐고 저거? 차도 날라다니.
온다, 온다, 온다. 고속도로, 고속도로. 날아가네.
4, 4.
차가 더 무서워요. 차 타고 가면서 총 쏠 수 있거든.
아, 이거 어떡해요. <laughs> 다음.
차가 더 무서워요. 차 타고 가면 총 쏠 수 있거든.
오, 부활했어.
빨리 살려야지.
앞에? 블루, 저기, 저 언덕 뒤에 있었어요. 아, 뒤쪽에 있네. 먹어야 돼요. 오, 여기 뭐가 많구먼.
뭐 쓰시는 거예요 지금?
한 명, 한 명 저격 140 맞았어요. 쟤들 싸워요. 갑시다, 갑시다.
나 뒤치기가 뭔지 보여주러 간다고 지금.
아, 아이씨.
맞아.
화포님 좀 몰려간다. 화포님 좀 몰려간다.
나 이제 도망간다, 이제 도망간다고. 무섭다고 이제. 도망간다. <laughs> 씨.
음에, 와, 나 죽어.
이쪽, 알씨님 앞에.
자기장.
네, 다운. 엘라이.
저 맛있겠다.
피가 없네요, 근데.
잠깐만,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먹을 수가 없어요, 먹을 수 없어요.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전부 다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고속도로 동작 안 해요.
한
고속.
저기 보급 내려가죠.
명 남았어, 한 명. 한 명 남았어.
아, 한 명 남았네.
아, 한 명 남았어요? 아. 여기 있네요?
밑에 떨어졌네요.
내가 잡아야지. 내가 잡을 거다.
나이스!
와.
시셔구먼.
할 게 없구먼.
이야. 어.
근데 마지막에
<laughs>